연수 hi. 안녕하세요. 붕우유신티비의 박민우입니다.
인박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맛있는 음식과 함께 어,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어떤 메뉴죠, 오늘은?
어, 오늘은요,
네.
반야월이라고 하는 그 조금 요새 유명한 사이트 고깃집, 고기를 파는 곳인데 오늘 뒷고기입니다.
뒷고기.
프리미엄 뒷고기.
프리미엄 뒷고기.
아, 그래, 만들, 먹는 건데 그런 거 붙어있으면 좋잖아요. 어.
어, 왜 프리미엄일까?
어.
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좋겠어.
<laughs> 네.
<laughs>
오늘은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상추도 있고 쌈무도 있고, 비밀인데 이따가 밥도 볶아 먹을 예정입니다.
좋죠. 훌륭하구만.
네, 일단 고기를 좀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왔습니다. 고기를 꺼내왔고요. 고기를 꺼내다 보니까 부위가 몇 가지 부위가 있네요. 사장님, 부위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고요.
네네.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 진짜. 이게 지금 만 사천 원 정도 하는데 진짜 양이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 그리고 일 킬로그램고, 자, 보시면요. 요거, 여기 관자살. 그리고 여기에 두항정살.
어우, 두툼하네. 뒷면도 보여주세요.
어휴, 씨.
오우,
이게 엄청 커요. 그리고 이게 뭘까?
너 좀 몰라서 물어보는 거지?
음, 초크 있어. <laughs> 그리고 이게 설하살. 아, 벌써 연수 털이 시작했어요.
음,
설하살. 이게, 이게 뭐야, 마지막 거 갑자기 까먹었어.
볼살.
볼살이었어?
음.
한번 물어본 거였어. 이게 볼살이에요. 볼살.
이게 뒷고기라고 하는 게 한 부위가 아니더라고요. 음.
그냥 뭐 원래 먹는 고기, 뒷고기.
뭐가 중요합니까? 고기인데. 음.
그쵸, 맛있죠. 근데 지금 저희가 이거 세팅할 때 기름기를, 아니 기름이래, 그 핏물을 좀 키친타올로 해가지고 빼갖고 왔어요. 왜냐면 이게, 이게 안 빼면은 뭐 좀 예민하신 분들은 비린내가 느껴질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지 휴지도 좀 묻어 있어요.
음, 키친타월. 음.
음.
자, 그럼 구워보죠. 여, 열이 좀 올라올 때까지 기다립니까?
어우, 쎄.
아, 쎄?
다 올라왔어. 뭐부터 먹을까요?
아, 진짜 어떡하지?
근데 기름기는 마지막에 먹는 게 맞아.
아, 그래?
음, 기름기 많은 건 마지막에 먹어야지. 자, 다 했어.
자, 아, 진짜 여기, 여기다 놔.
먹을래?
자, 진짜 고기 올리자, 진짜.
진짜, 진짜 올릴게요.
아, 진짜야.
볼살. 아, 한번 봤어, 봤어.
관자살.
아, 본 거야. 봤자. 먼저 봤다, 내가. 관자살.
답답합니다.
네, 관자살.
오. 연수하이. 짜올래?
핑크핑크하고만.
지난번에 한번 이를 드러내더라고, 내 손에다가. 아, 하려고.
되게 좋아해. 여기 무는 거. 그래서 여기 지금 내가 다 착색된 거야.
어떻게 좋아하는 것만 하고 사니? 그러면 안 돼.
고양이 그래. 이 집사잖아. 자, 설하살부터 가겠습니다. 이거는 와, 기름이 많아요.
음.
진짜.
아. 먹어, 먹어, 먹어? 아, 드디어 먹겠습니다. 드디어. 큰 거 그냥 한 입에 앙.
아니, 망. 이거 한번 쏴, 쏴. 내 건 좀 덜 익은 것 같긴 한, 내게 조금 두껍긴 하네.
그 맛이야. 음.
음.
많이 맛있는데? 음.
어우, 탱글탱글해요.
음.
거의 살아있어.
난 지금 소스도 안 찍어 먹었는데, 와.
음. 아, 아주 괜찮아요, 진짜. 아주 괜찮아. 다 익었어.
오케이. Let's go. 상추 하나 줘?
네. 깻잎도 하지. 상추. 여러분들은 쌈을 어떻게 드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상추랑 깻잎이랑 짝! 짝! 그리고 여기다 쌈무까지.
너 쌈무에다 못 떨어뜨렸어, 지금. 그거.
고기가 좋은 거야.
아이.
되게 거치적거린다니.
차하. 차하, 육젓을 차하.
아우, 아, 기분 좋아졌어.
쌈장 차하. 어.
기분 좋아졌어. 기분 좋아졌어.
차.
음.
와, 진짜 관자살이 너무 탱글, 탱글탱글해요. 씹는 맛이 있어.
음. 아, 김 올라오는 거 봐. 하!
몰라?
그럼.
느낌이지.
좋았어.
오늘 뭐 천천히 가신다고 하지 않았어, 오늘?
아니, 안 되겠어요.
<laughs>
아, 천천히 가는 거 안 되겠어요. 음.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와, 버틸 수가 없다. 이게 맛을 보고 나니까 더 맛있어가지고.
음.
와. 그렇게까지, 그렇지.
아, 지금 너무 행복해요. 금방 익을 거라는 생각이. 아, 또 걱정은 하시네요.
아, 뭐 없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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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할 뻔했네. 항상 처음에는 생으로 아무것도 안 찍어 먹고.
음. 음. 얘는 되게 고소한데? 음.
이 친구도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항정살이에요, 지금.
음.
얘가 항정살인 것 같아.
모르겠다. 맛있다.
어, 맛있다.
음.
어, 맛있다. 그거면 된다.
어, 이게, 이거.
응? 안 돼?
음?
안 돼? 안 생각나? 하, 머리 아프네요.
아.
야, 진짜 맛있다. 아,
어. 근데 다시 한번 이 시점에서 가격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네요.
아,
음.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구백구십 원. 프리미엄.
허허. 고깃집에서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면
일 인분이죠. 백오십 그램에서 보통 이백 그램.
그지, 이렇게 못 먹지. 우리, 우리 또 지금 네 가지 부위를 먹고 있는 거니까 또.
음.
음.
음. 음. 나 원래 기름 많아서 항정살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이런 느낌의 항정살이라면 음.
네. 네. 아, 가, 싹 가능?
아, 고소하네. 이걸 찾아 먹는 이유를 알겠네요.
자, 행복이 따로 없다. 이게 행복이다.
다 먹고 피씨방 가야지?
진짜 천국이네요.
<laughs> 진짜.
천국이네. 야. 어떻게, 피씨방 가서 뭐 하세요?
산옥 가야지?
아, 산옥 간다.
네, 산옥 가야지.
좋네. 한번 맛을 봐볼게. 이건지 안 이건지.
양아치네.
아, 또 찍었네, 습관적으로. 볼살! 볼살입니다. 잘 안 보이죠? 근데? 조그만 해서. 음.
음.
특이한 맛이네요, 이거. 볼살이 전 되게 꼬들꼬들한 건 줄 알았는데 이건 엄청 부드럽네요.
부드럽고 관절살만큼 약간 탱글탱글함도 있어.
아, 그래?
어.
내가 먹은 부위가 좀 그런 부위였나?
음.
아, 이게 맞네. 볼살 이거 맞네.
음.
이거야, 이거. 탱글탱글하네요.
음.
마지막 주황정살 이거 올려볼게요.
네, 가시죠.
응? 누구야? 뭐야? 네. 두 개만 볶는다고? 네. 어? 이게 또 어딨어? 야, 아빠 다 먹었지. 야! 저 하나 더 갖고 왔어요. 하나로는 절대 안 되겠더라고, 이게. 어우. 마지막으로 주황정살 올릴게요.
좋아.
어, 음, 딱이야.
딱 좋아.
아니야, 멀었네. 잘라야겠다.
어, 잘라.
얘도 결은 이쪽이야.
오, 이뻐, 이뻐, 이뻐.
와, 이거는 진짜 꼬들꼬들하겠다.
그럼 일단 우리 두항정살을 맛도 안 봤어요, 아직.
아, 나 말자.
아이, 아이, 맛 한번 봅시다.
드세요, 드세요. 아, 딱 좋아 보이는 걸로 딱 드시네.
음.
공항에서 지금 굉장히 맛있는데 확실히 기름이 많네요. 진짜 확 느껴져요. 음, 너무 맛있다. 내 스타일이야.
음. 아, 이게 맛있네. 나는 고른다면 이제 관자살이랑 볼살 요, 요런 종류 두 개에다가 설하살이든 이거 두항정살이든 둘 중에 하나만 이 대일 비율이 딱 좋지 않을까. 기름 많은 부분이.
난 이 친구가 먹으신 거는 기름 많은 거 하나.
그렇지.
그리고 이제 좀 기름 말고 이제 좀 살코기로, 음, 관자랑 이제 볼살 중에 하나.
살코기 느낌으로 하나, 두 개. 어, 그렇게 약간 이 대일 비율이 음, 먹기 좋지 않을까.
뭐가 제일 좋았어 오늘?
아, 아, 배고프다 먹어서 제일 처음에 먹은 관자살인가?
관자살.
그런 느낌 좀 있어.
사실 근데 저도 오늘 먹었는데 감자살이 저도
음.
<clears throat> 우리가 배고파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관자살이 식감이나 이런 게 엄청 좋았어 진짜.
자, 또 고기를 먹는다면 밥, 볶음밥도 먹어줘야죠.
잘 줄 수 있어? 어, 야.
판 위에다가 김가루가 올라갑니다.
괜찮은 것 같아.
까만 눈이 내렸어요. 조금 더 줄까? 김은 다다익선이지?
아이, 그럼. 다다익선이지.
김은 많을수록 좋다. 자, 자, 볶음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 산을 한번 파헤쳐 볼까요?
어디 갔어? 어, 야, 씨.
저희가 치즈를
어디 갔어?
치즈를 <laughs>
<laughs> 어?
어? 치즈를 멋있게 숨겨놨는데
이펙트가 없네요.
어?
<laughs> 어디 갔어요?
치즈가 쭉 늘어나는 걸 상상했는데 어?
어? 진짜 두 개나 넣었는데?
치즈를 넣었다는 흔적만 이렇게.
<laughs>
야, 저거 다 넣었어야 되네.
아, 그러네. 아, 너무 많아가지고.
이 치즈의 종류에 따라 이게 다른가 보다.
아, 역시.
저희가 급하게 편의점에서 하느라 편의점 스트링 치즈를 샀거든요. 자, 모짜렐라 치즈나 이런 것들을 <laughs> 넣으시길 추천합니다.
네. 어, 안 보이네. 진짜 많이 넣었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 와중에 이 바닥에 밥이 아주 맛있게 살짝 눌러붙으면서,
이걸 노렸지. 이걸 노렸어. 아, 그거 드시려는 거예요?
네.
고기 하나 나 준다며.
아, 가져가. 아, 어, 치즈, 오케이. 여기도 카메라가 있으니까.
어, 이거 하나 훌륭할 것 같은데?
네. 어. 어, 너무 많은가? 사놔야지.
남자지?
어. 음. 와.
곳곳에서 치즈의 흔적이 보이긴 해요, 지금.
음.
보다 보면은. 아이고야. 이거지. 밥쌈, 치얼스.
짠. 아무래도 김치 양이 조금 적었기 때문에 마침 집에 있었던 그 이 친구가 순댓국밥 시켜 먹고 남은 다대기를 추가해서 좀 같이 섞었거든요. 아, 그랬더니 조금 왠지 깊은 맛도 좀 나는 것 같고 <laughs> 괜찮습니다. 음.
어쨌든 김이 많이 들어가서 답이다.
아, 김은 치트키다. 음.
아, 나 배부르네.
아, 진짜 하나만 더 있으면 짱이네.
배부르다며.
음, 그럼 물론.
어. 자, 이렇게 오늘도 한 끼를 박살을 냈습니다. 음.
와우!
오늘의 메뉴는 이제 뒷고기였죠. 음. 맛있게 먹었고요.
고기.
어. 추천합니다. 밥 볶아 먹는 것까지. 아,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어떠셨어요?
아, 뭐 다음에 또 이거 하면 안 돼요?
같은 메뉴로?
<laughs>
아, 그만큼 맛있다.
아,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 놀랄 정도로 맛있었어요, 오늘.
이 고기 산 집에서 다른 고기도 한번, 어, 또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저희 붕우유신TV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좋아요, 음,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네.
앞으로도 환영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관심 좀. 음. 자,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붕어유신TV 오늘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잉. 설화살이 그건데. 혓바닥 밑에 있는 부위라던데, 살.
혀설자 아래 하자. 마. 연수야. 연수야. 그래도 내가 부르면 보긴 하지 않았니?
붕파.